새싹 청순 요정 정우입니다.
하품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원샷을 잡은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마지막 정우. 너무 재밌어서 숨이 넘어가는 것처럼. 자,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순간
Lighting on my pain, keep driving.
네, 심지어 여기가 정우 파트예요.
네. 종아리 소리가 들려오면 모카 카라멜 산타모니카 산타모니카 너는 무슨 차? 타 너는 무슨 카? 나는 스포츠카 너는 그리고
정우 형은 연습생 때부터 좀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천천히 그냥 걸어가시면서 해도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서.
아, 루카스 먼저.
3, 2, 1.
오케이.
왜 이래?
빨리 일어나. 형. 빨리 일어나.
야, 괜찮아. 아픔은 2초, 창피함은 5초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넘어진 정우 씨.
저는 넘어진 정우 넘정입니다. 넘어진 정우 넘정입니다.
네.
넘정입니다.
그 성, 너 오늘 너 7년차 가수야. 그거 들어갔어. 7년차 가수 너 몸속으로 들어갔어. 이러면서 들어갔어. 너 7년차 가수야.
뭐야. 뭐야.
형 이제 7년차 가수.
자, 이제 너 소개시켜줄게. 자, 오늘의 오프닝 인터뷰 7년차 슈퍼 댄싱 가수 김정우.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년차 칠정우입니다.
괜찮았어, 괜찮았어.
네. 아, 맞다. 그리고 정우 좀 있으면 생일이거든요. 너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거 있냐?
저요?
응.
3,
있죠, 당연히.
뭐 갖고
1.
형의 사랑.
어떻게 해줘야 돼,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NCT의
형이 갖고 싶은 거 있어? 라고 물어봐.
갖고 싶은 거 있어?
형이요.
아, 동현이 형 이런 거 벌써 해주면 어떡해요.
아니.
좋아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시즈니가 짱이다. 시즈니는 우리의 원동력.
우리의 원동력.
시즈니 없으면 우리 없다.
우리의 활력소.
인정?
고마워요.
인정? Oh my God. 사랑해요.
사랑해요.
Oh my god.
정우야.
심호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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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심호흡하고.
아, 네. 저한테는 정말 진짜 잊을 수 없는 큰 상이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합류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뭔가
마이크가 아니야. 마이크.
울어. 합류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괜찮아.
울었다. 팬들 소원 이뤘다.
울지 마.
아, 슬픔이 왜
두 번째 눈물이.
슬픔이.
울지 마.
되게 부족한 거 많은데 옆에서 많이 도와준 멤버 형들, 동생들 진짜 고맙고 제가 되게 앞으로 이제 시작인 걸 생각하면서 더 힘내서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걸 어떡해.
두려워 두려워 너의 그 두 눈빛 빠져버릴 것 같아. 요즘 수영 배워.
섹시해 섹시해 너의 그 쇄골뼈 키스해주고 싶은 맘이 만큼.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둘만의 비밀거리, 둘만의 속삭임, 둘만의 와인잔, 둘만의 커플룩, 둘만의 추억 얘기. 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 이래저래 알콩달콩 서방서방 익숙해진 우릴 맞이했던 해변가에 옛 유행 노래 흥얼거려 우릴 축하했던 바람소리가 우릴 고조시켜.
긴장돼 긴장돼 너의 그 머슬들 그을린 근육 피부 품에 안겨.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 너의 그 표정 널 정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하는데
순수하고 착한 정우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요.
본래 정우는 뭐죠?
저는 저인걸요?
그것마저 사랑스러워.